안녕하세요. 여기는요, 세금 상담의 진심인 식당. 여러분의 세금 고민과 함께 여러분의 허기까지 든든하게 해결해줄 세진식당입니다. 식당 영업 개시 첫날. 곧 있음 예약한 첫 손님이 도착한다. 손님이 맛있게 먹고 고민도 푸는 즐거운 시간을 가져야 될 텐데.
안녕하세요.
오셨다. 어서 오세요. 이쪽으로 앉으세요.
와, 저희 할머니가 해주시던 맛이에요. 너무 맛있어요.
그래요? 할머니도 김치찌개 끓이실 때 돼지고기하고 묵은지 넣으셨나 보다.
아, 네. 제가 돼지고기 김치찌개 진짜 좋아하거든요. 항상 중요한 시험이 있거나 이러면 할머니가 항상 해주셨어요. 올해 연말에도 중요한 시험이 있었는데 이걸로 대신하면 되겠는데요.
무슨 중요한 시험 보세요?
아, 저 방송국 입사 시험 준비 중이에요.
아, 방송국이요? 그러면 PD 준비?
맞아요. 어떻게 하셨어요?
아유, 이런 미남 PD님이 다 있어, 시상에. 어쩐지 그렇게 써있더라. 나 PD 이렇게 써있더라고요.
아, 예.
네. 아니, 그러면 PD님이시면 어떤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으세요?
아, 저는 어릴 때 할머니랑 일요일에 저녁 먹고 나면은 A사 예능 프로그램 되게 재밌게 봤거든요. 그래서 어른하고 아이들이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예능을 만들고 싶어요.
아, 그 A사 예능 프로그램이면은
아이고 내가 괜한 얘기를 했나.
아, 예, 아, 너구리 형사, 너구리 형사.
평경장은 아무도.
아, 너무 바로 맞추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이런 예능 프로그램. 저도 되게 재밌게 보고 있는데 그 A사 예능 프로그램 아직도 방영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왜 지금은 같이 못 보세요?
아, 원래 제가 할머니랑 같이 살았었는데 작년에 돌아가셨거든요.
아, 저런.
할머니 돌아가시고 이제 대학교 4학년 때부터 혼자 살기 시작했는데 시험도 좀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어느새 졸업을 해버렸네요.
아, 요새 취업하기 진짜 힘들죠.
빨리 학자금 대출도 좀 갚고 안정적인 직장도 갖고 싶은데 제가 지금 1년 동안 촬영 보조 알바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걸로 이제 생활비를 벌다 보니까 정작 시험 준비할 시간은 되게 줄어들어서 좀 답답하긴 해요.
아, 이게 진짜 일하면서 공부하기가 정말 어려워요.
연말에 딱 한 달만, 아니 딱 2주만 집중해서 준비할 시간만 있으면 이번엔 붙을 것 같거든요. 제가 작년에 최종 면접에서 떨어져가지고.
와, 그럼 진짜 너무 아쉽게 떨어졌는데요?
그럼 손님 혹시 5월에 근로장려금 신청 안 해봤어요? 왜 근로장려금 신청하라고 문자나 연락 갔을 텐데요?
아, 네, 근로장려금 신청하라고 안내를 몇 번 받았는데 제가 그때 핸드폰도 고장나고 좀 많이 바빴어가지고 제가 시기를 좀 놓친 것 같아요.
그럼 근로장려금 신청 대상자인데 그 시기를 놓친 걸 수도 있겠네요. 만약에 근로장려금 신청 대상자이면 올해 연말에 근로장려금 혜택을 받고 방송국 입사 준비에 집중할 수 있겠는데요. 만약에 신청 기간을 놓쳤어도 지금 신청하면 연말 내 받을 수 있어요.
어, 진짜요?
여기가 어딥니까? 세금 상담의 진심인 식당, 세진식당 아니겠습니까? 이 근로장려금이란 게요, 손님처럼 일은 하지만 생활이 어려운 근로자, 그리고 사업소득자 또는 종교인 소득자에게 실질적인 소득을 지원해주는 그런 제도라고 할 수 있어요. 만약에 손님처럼 이 단독 가구는요, 최대 165만 원까지 지원을 받을 수 있어요.
어, 그거면 이제 한 달 반 생활비인데요?
그럼 혹시 손님 실례지만 소득이 얼마나 되세요? 이거는요, 그 근로장려금 대상자인지 상담차 필요해서 여쭤보는 거예요.
제가 단기 보조 알바하면서 월에 한 2만 원 정도.
아, 월에 만 원이면은 그러면 연간 소득이 2,200만 원 미만인 거네요. 그러면 자기 명의로 된 재산이 다 합쳐서 2억 4천만 원 미만인가요?
어이, 그쵸.
만약에 미만이면 근로장려금 신청 대상자이세요.
아, 진짜요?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지만 제 명의로 된 게 하나도 없네요.
아이고, 괜찮아요. 뭐 누구는 안 그런가? 나도 그래요. 근데 이거 소득이랑 재산 요건에 충족하면 작년 귀속 근로장려금하고 올해 1월부터 6월까지 상반기 근로장려금도 올해 안에 두 개 다 받을 수도 있겠는데요?
올해 상반기 것도요?
그렇다니까요. 이 근로소득자면 상반기, 하반기 두 번에 걸쳐서 연간 근로장려금을 나눠서 받을 수 있거든요. 올해 상반기 근로장려금 신청은요, 9월 1일부터 9월 15일까지 신청 기간이니까 이때는 절대로 놓치지 말고 잘 잡아가지고 신청하세요. 알았죠?
아, 예.
그러면요, 올해 12월 중으로 상반기 근로장려금이 나옵니다.
아, 그렇구나. 아, 그러면 5월에 작년 소득에 대한 근로장려금 신청 못한 건 어떻게 돼요?
여기가 어디야? 그런 거 다 방법이 있어요. <laughs> 6월 1일부터 11월 30일까지 기한 후 신청하시면 돼요. 마이 홈택스 들어가신 다음에요, 신청 제출 근로자녀 장려금 신청하기에 개별 인증번호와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면 신청이 완료돼요.
와, 이렇게 간단하게 신청할 수 있었던 거네요.
그렇죠. 아, 그리고 5월 신청 기간을 넘겨서 산정된 근로장려금의 90%가 올해 10월 말부터 다음해 1월 말 사이에 지급이 될 거예요.
근로장려금 받으면 연말 한 달은 딱 시험에만 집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진짜.
자, 하이파이브. 아이고, 청년들 화이팅하자!
화이팅!
<laughs> 밥 썩썩 비벼가지고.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아이고, 다 식었어. 아이고, 그놈의 돈이 뭔지. 아유.
와, 다 식었어요.
<laughs>